행복 오늘부터 1일.
작년 7월 취업 준비를 하며 삭막한 일상을 보내던 내게 뜻밖의 소식이 전해졌다.
연희야, 너 남자 소개받을래?
응? 갑자기? <laughs> 누군데 언니?
내 친군데 직업군인이야. 중위.
헉, 진짜? 근데 왜 나야? 나 취준생인데?
아니, 얘가 내 SNS에 네가 댓글 남긴 걸 봤나 봐. 근데 프로필 사진 보고 완전 자기 스타일이라고 번호 알려달라고 하도 떼를 써서.
헐, 진짜? 미치겠다. 사진은 사진일 뿐인데.
암튼 그래서 번호 알려줘도 돼? 애는 착해. 괜찮은 애야.
아, 뭐 번호 정도야 괜찮겠지? 알려줘 언니.
오케이. 부담 갖지 말고 그냥 편하게 연락이나 해봐.
그리고 몇 시간 뒤 그 남자에게 바로 연락이 왔다.
안녕하세요. 미나 소개로 연락드립니다. 저 양지훈 중위라고 합니다.
아, 네. <laughs> 안녕하세요. 최연희라고 해요.
갑작스러워서 놀라셨죠? 제가 미나한테 계속 졸랐어요. 번호 알려달라고.
근데 사진은 사진일 뿐인데 실제로 보고 실망하실까봐 못 만나겠는데요?
<laughs> 절대 그럴 일 없습니다. 정말 너무 아름다우십니다.
군인이라 그런가? 남자는 패기가 넘쳤다. 재고 따지는 거 없이 멈추지 않는 직진 본능. 정말 쉴 새 없이 연락을 해오는데 뭐 싫진 않았다. 헐, 전화? 아, 어색한데 받아야 되나? 아, <clears throat> 여보세요?
연희 씨.
아, 네.
언제쯤 전화를 해야 되나 고민했어요. 맘 같아선 어제 당장 하고 싶었는데 부담스러우실까 봐. 이틀째인 오늘 합니다.
네. 어떻게 제 목소리는 괜찮은가요?
완전 좋습니다. 역시 제 예상대로 목소리도 예쁘시네요.
아이고, 뭐 <laughs> 그쪽도 목소리 좋아요. 아, 뭐라고 불러야 되죠? 그쪽 너무 이상하다.
아, 괜찮으시면 편하게 오빠라고 불러도.
아, 네, 그럴게요, 그럼. 오빠도 말 편하게 하세요. 그냥 연희라고 하셔도 돼요.
아, 그래도 될까? 연희야?
<laughs> 네, 오빠. 오빠와의 첫 통화는 생각보다 훨씬 편했고, 그날 이후 우린 하루 종일 연락을 주고받으며 급속도로 가까워졌다.
나 다음 주에 1박 2일 휴가 나가는데 혹시 괜찮으면 만날래?
그러고 싶은데 제가 오늘 이력서 사진도 찍어야 되고 해서 겸사겸사 서울 언니네 집에 왔거든요. 여기서 한 2주 있을 것 같은데.
아, 서울?
멀리 있네. 어쩔 수 없지 뭐. 다음에 봐야겠네.
네, 다음엔 꼭 봐요. 그렇게 우린 다음을 기약했다. 그리고 마침내 휴가 당일, 오빤 같이 나온 선임들과 밥을 먹는다고 했고 난 언니네 집에서 이런저런 일을 보고 있었다. 그런데 그날 저녁 오빠에게 전화가 걸려왔다. 어? 여보세요?
아, 연희야.
응? 술 마셨어요?
어, 그냥 밥 먹으면서 조금.
아, <laughs> 맛있게 먹었어요?
아니, 맛 없었어. 아, 나 왜 이렇게 네가 보고 싶냐?
응?
나 너 보러 가면 안 돼?
예? 여길요? 서울에?
어, 아, 왠지 오늘 안 보면 영영 못 볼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에이, 그런 게 어딨어요. 다음에 보면 되지.
그냥 느낌이 왠지 그래. 그냥 너무 보고 싶네.
그럼 오든가. 여기 Yuhan 사거리 있는 데야. 거기서 1시간 반은 걸릴걸요?
아, 그래. 알았어.
그렇게 전화가 끊기고 그 후로 1시간 오빠에겐 아무런 연락이 없었다. 역시 그냥 술 기운에 한 말이었구나. 그치, 내일이면 복귀해야 하는 사람이 밤 11시가 넘은 시간에 여길 올 리가 없지. 솔직히 약간은 실망했던 것도 같다. 하지만 그 실망은 오래가지 않았으니. 어? 여보세요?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전화를 받은 순간
내려와. 편의점 앞이야.
난 떨리는 심장을 부여잡고 밖으로 뛰어나갔다. 그리고 담장에 기대서 있는 오빠의 모습에 한눈에 반해버리고 말았다. 아, 오빠.
어, 연희야. 미안. 이렇게 갑자기. 근데 진짜 너무 보고 싶어서.
아니야. 미안은 무슨. 와줘서 고마워요. 나도 보고 싶었어.
진짜?
그럼. 오빠 근데 사진보다 훨씬 멋있네요?
아, 누가 할 소릴. 아, 연희야. 너 진짜 왜 이렇게 예쁘냐?
아, 뭐야, 민망해. 가요. 우리 어디 가서 뭐라도 먹자. 여기까지 왔으니까 내가 살게요.
아, 잠깐.
그러더니 갑자기 등 뒤에 감추고 있던 꽃다발을 건네는 오빠.
뭐예요?
그냥 사주고 싶었어.
와, 저 꽃 선물 처음 받아봐요.
진짜?
응, 아빠 빼고 나한테 꽃 준 남자 네가 처음이에요.
<laughs> 와, 영광이네.
그렇게 오빤 센스 있는 꽃 선물로 내 맘에 쐐기를 박았다. 우린 같이 술을 한 잔 마시며 많은 얘기를 나눴고 처음 만난 그날을 사진으로 남겼다. 그리고 이제는 우리가 헤어질 시간. 피곤해서 어떡해요? 지금 가면 몇 시간 못 자고 복귀해야겠네.
괜찮아. 택시에서 자면 돼. 하나도 안 피곤해. 나 지금 컨디션 최고야. <laughs>
힘든 내색 없이 예쁜 미소로 그렇게 돌아가는 모습에 난 또 한 번 오빠에게 반할 수밖에 없었고 그날부터 200일째 양지훈 바라기가 돼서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다. 오빠, 날 발견해줘서 고맙고 나한테 달려와줘서 고맙고 내 옆을 지켜줘서 정말 정말 고마워. 내가 진짜 많이 사랑해.
건강의 벗은 국군 장병들과 곰신 여러분을 응원합니다.